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코인은 스테픈이라는 코인입니다. 최근에 세력들이 상방으로 갔을 때 500원 가격대에서는 찍어 누르는, 즉 저항 구간을 형성해 놨고, 하방 구간에서는 지금 쌍바닥이 나오면서 지지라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지라인이 형성되어 있고 저점 라인이 최근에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시그널이 나올 때 우리는 세력과 같이 저점 라인에서 물량을 담아가는 게 좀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전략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스테픈이라는 코인은요, 자, 550원이죠. 550원 가격대를 돌파한다면 단숨에 800원까지는 슈팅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 근거가 뭐냐? 첫 번째 주봉이 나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바닥권에서 쭉 하락하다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즉 쌍바닥 형성이 됐죠. 자, 그러면은 단숨에 여기 800원에 일단 저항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열려 있어요. 이 구간까지는 이 상승 탄력이 그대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 잡아드리면 800원까지 우리가 좀 무난하게 볼 수 있지만은 결국 중요한 건 매수 타점이에요. 그래서 4시간 봉, 자, 4시간 봉을 보면은 조금 세력들이 이 흔들기를 통해서 개미 물량을 좀 잡아내고 있다는 게 명확히 나옵니다. 상승, 그 다음에 조정해서 자, 바닥 잡죠. 자, 바닥 잡고 다시 상승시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어떠한 코인이든 주식이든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거는 없어요. 상승과 조정, 그 다음에 물량 털기하고 저점 높여가면서 다시 전고점 돌파, 즉 계단식으로 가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최근에 이 4시간 봉에서 상승, 그 다음에 큰 흐름으로 조정이죠. 그래서 이런 앞에 저점 라인이 지켜주고 한번 깼지만은 빠르게 올라오면서 다시 이평선을 상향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물량을 돌파해야 이제 슈팅이 나오기 때문에 단숨에 돌파하는 것보다 우리가 자, 500원 언더 가격대 좀 잡아 드릴게요. 자, 500원 이하에서만 우리가 좀 잡아간다면 충분히 메리트 있게 저점 매수 물량 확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점 잡히고 저점 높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평선 돌파할 때 따라 붙는 게 아니라, 자, 이평선 돌파 이후에 눌림목이 오고 다시 이평선이 우상향하는, 자, 그럼 이렇게 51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겠죠. 정정합니다. 골든 크로스입니다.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나올 때 이평선 언저리 450원과 500원 사이에서만 조금 공략을 해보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1시간 봉 상으로 보면은, 자, 최근 이 가격대만 돌파하면 신고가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흔들기를 통해서 개미들이 떨쳐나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 550원에서 이 저항은요, 강력한 저항이라기보다 의도적으로 세력이 찍어 눌렀기 때문에 550원 돌파하고 다시 지지하는 여부를 우리가 좀 두 번째로 체크를 하되, 그 전에는 저점 높아질 때는 걱정 없이 눌릴 때마다 물량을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눌림목이 올 때 필수적으로 스테픈 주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만 집중할 때 이 솔라나라는 코인은 작년 10월부터 해서 최근 5개월 사이에 약 800% 급등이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면서 우상향하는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 말고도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을 공략해야 된다라는 거고, 자, 우리가 이렇게 상승할 때 이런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저점에서 매집하는 이 전략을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돼요. 저 역시 솔라나라는 종목 매집을 했습니다. 저점 매집을 통해서 현재 670% 정도 수익 구간에 있고, 스택스라는 종목도 저점 매집을 통해서 620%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은 일단 재료가 받쳐주고 여기에 이제 타점이 중요하죠. 타점. 왜냐면요, 저점에서 매집을 해서 싸게 들고 가야 세력들이 이제 상승하다가 흔드는 구간에 쫄지 않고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자, 솔라나 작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작년 10월로 돌아가 보면 앞선 신고가 돌파를 하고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싸게 살려면 저점이 높아지는 이 구간에서 매집을 세력들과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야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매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종목이 있기 때문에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감사의 의미로 좀 보내드릴 거고, 보시면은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자, 이러한 조정의 흐름 가운데 매집 구간이 나왔어요. 그죠? 이런 매집 구간은요, 개인들이 만들 수가 없습니다. 세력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매집 가격대에서 제가 일단 매수가를 좀 잡아드릴 거예요. 매수가, 매수 구간 잡아드릴 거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결국 매도입니다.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1차 매도가, 그 다음에 2차 매도가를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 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2의 솔라나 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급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종목 보내드릴 거고, 2817 5949 제 개인 번호니까 그냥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되, 다만 댓글로 연락처 뒷자리 있죠. 자, 댓글로 연락처 뒷자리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누락되지 않게 좀 이중으로 확인해서 빠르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솔라나, 제2의 솔라나 급등할 수 있는 종목 같이 한번 매집을 통해서 수익으로 보답해 드릴 테니까 영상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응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인으로 돈을 벌려면 우리는 이 사람을 주목해야 됩니다. 다들 알다시피 2021년 밈코인 열풍의 시작이었던 도지코인, 일론 머스크의 코멘트 한 번으로 6개월 사이에 25,000% 급등을 했었습니다. 자, 이때 밈코인 열풍을 주도한 장본인이 바로 일론 머스크였다라는 거죠. 그 뒤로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비슷한 이름의 밈코인 역시 단기간에 4000% 급등이 나오면서 비로소 우리는 밈코인 열풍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 뭐 하는 사람입니까? 테슬라 CEO죠. 사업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트위터를 인수했는데, 자, 그 뒤로 본인 계정에 본인이 키우는 애완견, 시바견 사진 올리면서 이름을 플로키라고 지을 것이다. 이 코멘트 한 번에 다시 한번 플로키 관련된 코인이 하루 만에 4000% 급등이 나오면서 일론 머스크가 코인의 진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시바이누, 자, 이 시바견 관련된 시바견 이름을 딴 시바이누 코인은 900만원 투자했던 사람이 400일 만에 7조 원이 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시바이누 코인 덕에 400만원 투자해서 1조 원을 번 사람도 나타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바이누 코인이 단기간 유행으로 끝났냐? 아니죠. 지금 시가총액 12위에 랭크되어 있으면서 여전히 시장에서 인기를 가져가고 있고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코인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옛날 얘기, 과거 얘기 말고 지금도 이런 코인이 있냐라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있습니다. 자, 이 사진 보이는 자동차가 사이버 트럭이에요. 테슬라에서 최근에 발표된 신차입니다. 예약 주문량이 100만 대 넘어서면서 이제 흥행가도를 달리고 있고, 테슬라 사이버 트럭 웹사이트에 결제 수단으로, 자, 결제 수단 코드에 도지코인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재료가 나왔었어요. 재료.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런 이슈 재료가 나오니까 어떻습니까? 사이버 트럭 코인이 하루 만에 500% 급등을 했어요. 자, 뭐랑 똑같습니까? 재료가 나오니까 관련된 코인이 급등을 한다. 이 패턴이 지금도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테슬라 CEO, 자, 일론 머스크가 또 어떤 사업하고 있습니까? 인공위성 사업하고 있죠. 이 스타링크, 이건 뭐냐면은 지구의 외진 지역, 예를 들면 뭐 사막이라든지 오지라든지 이런 오지에도 고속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기존의 인공위성보다 낮은 저궤도의 인공위성을 깔면서 전 세계적으로 초고속 인터넷망을 구축하겠다. 이게 바로 스타링크인데, 한국이동통신사와 이제 같이 협업을 하면서 최근에는 LG U+ 협력 체결 이슈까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랑 똑같습니까? 재료 나오니까 관련된 코인이 급등을 한다. 자, 스타링크 코인이 한 달 만에 500% 폭등을 했습니다.
지금도 이런 코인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리고 보내드릴 코인이, 자, 관련된 코인이 어떤 거냐면 가장 최근에 휴머노이드 이슈가 나오고 있죠. 휴머노이드 경쟁 나선 빅테크 테슬라도 옵티머스 추가 영상 공개를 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자, 테슬라 뭐 하는 회사입니까? 전기차 만드는 회사인데 로봇에도 지금 진심이라는 거예요. 사람처럼 일을 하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생산하고 양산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빨래를 개고 있는 로봇도 영상 올리기도 하고, 지금 걷고 있는 옵티머스 이 로봇도 계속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 관련된 코인이 있겠죠. 자, 그래서 밈코인 역시 우리가 이 재료를 봐야 됩니다. 재료가 없는 코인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관련된 이 코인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릴 건데, 자, 재료만 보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이제 기술적인 분석도 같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최근에 이 저점 라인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 코인을 관리하고 있는 큰 주체, 상승 주체가 신고가 돌파를 시키면은 앞서 말씀드린, 제가 예시로 보여드린 밈코인처럼 수백 배, 수천 배 폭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재료 우리가 확인을 했고, 이 기술적인 분석에서 역시 우리는 눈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 코인은 내가 단돈 10,000원, 50,000원만 진입을 해도 충분히 부담 없이 들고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나도 이런 밈코인 하나 정도 가져가고 싶다. 단돈 10,000원. 자, 크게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밈코인은 큰 돈으로 투자하는 코인 매매 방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010-2817-5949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문자를 보내주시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이중으로 확인해서 이 밈코인, 일론 머스크 휴머노이드 관련된 밈코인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